자, 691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사다리꼴이 옆에 있고요. 각각 중점을 MN이라고 하고, 자, 길이가 10, 길이가 16 이렇게 우리에게 주었습니다. 자, 문제 어떻게 해결할까? 자, 선생님은 보조선 하나 그리면 문제 해결될 것 같아. 여기 보조선 이렇게 하나 숑 그리겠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얄쌍하게 그려졌다. 예, 괜찮죠? 자, 지금 선생님이 색칠칠하는 보라색 삼각형을 보시면요. 중점을 연결한 선분이 보이기 때문에 얘가 16이면 얘들아 이제 나와야 돼. 튀어나와야 돼. 얘 얼마야? 그치, 8이에요. 8. 맞죠? 그럼 요만큼이 얼마구나? 2구나. 끄덕끄덕. 자, 그럼 반대쪽 보겠습니다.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색칠하고 있는 삼각형도 마찬가지 중점을 연결한 것이기 때문에 이 길이의 몇 배? 2배가 될 것이에요. 정답은 얼마? 4. 그럼 내가 원하는 정답은 뭐예요? AD의 길이니까 4cm예요. 라고 구할 수 있는 거죠. 이해하셨어요? 오케이, 끝!